효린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말이죠. 꼬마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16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아래 내려가면 뭐가 있죠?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인데요. 오늘은 효린의 신곡에 대해서 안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되게 다양한 안무 분석들이 올라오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둘러보시고 좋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자 솔로 하면 막강한 라인업이 좀 생각납니다. 뭐 에일리, 아이유, 청하 등등. 그런데 완전 해외 느낌 나는 여자 솔로는 찾아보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제시 정도가 있기는 한데 제시는 알다시피 춤이 약해. 근데 이 롤을 채우는 여자 가수가 유일하게 한 명이 있어요. 이런 춤을 이만큼 추는 여자 솔로는 없지. 오늘은 효린의 Layin' Low 나노까지는 아니고 분석입니다. 나노까지는 아니라고 이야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실은 이 안무에 대해서 요청이 좀 있었어요. 근데 시작 전에 좀 돌아가는 이야기를 좀 하자면 효린은 달리 이후에 이렇다 할 임팩트가 없었습니다. 아주 냉정하게 말하면요. 지금부터는 Layin' Low라는 곡보다는 전반적인 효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급하신 분들은 여기 지금 뜨는 요 초수로 이동해주세요. 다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바다 보러 갈래 타이밍이 엄청 중요했다라고 봐요, 저는 효린에게. 그런데 그렇게 큰 임팩트를 주지 못했죠. 달리는 지금까지 여자 솔로곡들을 다 나열해봐도 이만한 곡이 몇 개나 있었나 싶은 완성도 높은 곡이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짱이었죠. 이걸 뛰어넘은 곡이 없었어. 안무 난이도, 효린의 실력, 곡의 분위기, 거기다가 그레이까지 뭐 하나 부족한 게 없었던 아주 좋은 출발이었죠. 출발부터 완전 초대박이 나면 좋겠지만 사람이 첫 술에 배부르기가 어디 쉽나요? 굉장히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이후의 행보들이 임팩트를 주지 못하면서 점점 약간 잊혀져가는 느낌이 좀 났죠. 실은 효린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충언을 좀 하자면 돈을 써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돈을 안 쓰진 않았겠죠, 당연히. 근데 써야 할 때 돈을 좀 쓰지 않은 느낌이랄까요? 이거 저만 느끼는 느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중 최고는 Say My Name인가? 그 노래할 때 좀 의상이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코디 없이 본인이 입은 느낌이 나는 좀 나던데 나만 그랬던 걸지도 모르죠. 어느 곡에 돈을 얼만큼 썼는지는 이제 알 수는 없는데 달리 이후로 뭔가 좀 좋았다라는 느낌은 안 들고 이제 소위 말해서 좀 짜치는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이건 제 생각입니다. 저는 효린이 우리나라 여자 솔로 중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가창이면 가창, 춤이면 춤, 그 어느 것 하나 모자랄 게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상하게 홀로서기를 한 이후에 달리 이후 전혀 히트를 못 치고 있는데 이번 곡 역시도 뭔가 잘 모르겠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효린은 짱입니다. 근데 이번 안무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시작은 남자 댄서 둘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커플 안무를 하는 거랑은 좀 다른 행보죠. 남자 두 명과 이런 접촉이 있는 춤을 본 게 많지 않아서 그런지 뭔가 색다르긴 했었어요.
푸른 하늘
이렇게 두 명이서 들어와서 진행을 합니다. 원래 같으면 뭐 이렇게 진행을 하죠. 일반적으로는. 혹은 뭐 이렇게 진행을 하든지. 근데
눈을 다른 안개 터져 터져 손끝에
뭐 이런 식의 어떤 이런 진행들은 약간 이전에서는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 그래서 좀 약간 요 부분은 색달랐던 느낌이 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4초부터는요. 춤을 추시는 분들이 좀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예요. 이게 엎드린 상태에서 롤링을 하는 부분인데 보면,
아프게 말해.
자, 여기서 보면 롤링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손 위치가 여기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로 좀 돌려보면, 자, 이 상태에서 이 손이 이 위치가 여기에 있었으면 가슴이 돌아갈 그 거리가 안 나와요. 내 골반과 내 손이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가슴을 이렇게 <laughs> 돌릴 각이 안 나온다고. 근데 여기서 손을 멀리 짚으니까 이 가슴을 쓸 수 있는 공간이 나오죠. 이런 부분들 깨알같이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자, 여기 35초 부분인데 여기 보면, 자, 이렇게 남자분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 부분에서 되게 아쉬운 느낌이 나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전혀 특별할 게 없는 무빙들로 채워져 있어요. 여기서 뭔가 특수한 게 나왔어야 할 것 같은 파트인데 전혀 특별하지 않은 모습을 보입니다. 무슨 특별한 테크닉도 없었고 마무리까지 흔한 동작으로 끝나거든요.
1, 2, 3,
자, 지금 막 이런 동작들 막 이렇게 이쪽으로 기대고 이쪽으로 기대고 하는 이런 동작 안 특별하죠. 전혀 안 특별해요. 우린 본 적 있어요 다. 그리고
4, 2, I live for. 1, 2,
이런 부분들까지도. 그러니까 너무 남자 두 명이랑 나와가지고 뭐 나올 줄 알았어. 그래서 오, 야, 괜찮은데 이랬는데 아무런 그런 거 없이 파트가 진행이 되어버리니까.
3, 4, watch me
봐, 이런 것까지 너무 흔한 거죠. 우리 이런 거 많이 봤죠.
burning, screaming,
이렇게 진행이 돼버립니다. 여기 가서 되게 특별한 게 나왔어야 될 것 같은데 좀 그래요. 그리고 54초는요 후렴 파트인데요. 여기 안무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다고 보는 편이에요. 이게 리듬이 가창과 딱 맞아 들어가는 형태인데 동작화를 되게 잘 시켰다라고 보입니다. 특히 이렇게 손 이렇게 써가지고 직선 리듬으로 진행이 되다가 스윙, 즉 곡선으로 형태 변화가 이루어지는데 파트가 원하는 그런 느낌과 정확하게 일치한다고 봐요. 봐, 이렇게 직선으로 움직였어요. 일단 팔이랑이 직선으로 움직였단 말이지. 그죠? 그러다가 여기서는 이렇게 곡선으로 바뀌죠. 동작이.
Boy,
곡선 이런 식으로. 난 여기 되게 좋았었어. 이 부분은 되게 괜찮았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1분 10초부터는 흥미로운 구간들이 좀 이어져요. 여자 솔로들 중에서 춤으로 무대에 혼자 남는 사람은 효린이 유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드는 파트였었어요. 제가 실제로 효린을 본 적이 있는데 효린은 진짜 작아요. 되게 작거든요. 안 믿기시겠지만 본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효린은 얼굴도 작고 사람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되게 작거든요. 근데 무대 위에 혼자 남아도 될 만큼 아우라를 뿜어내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 점을 유감없이 보여주는 파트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넌 보여.
이렇게 누가 혼자서 이렇게 할 수 있겠어. 그리고 특히 지금 이 파트, 요 파트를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보면 여기서 보면 하체가 딱 고정된 상태에서 상체만 딱 들어가거든요. 그쵸? 근데 진짜 유연하다. 이게 되나? <laughs> 나는 못하겠는데. 이렇게 딱 하체가 정확히 고정되는 이런 부분도 되게 좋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1분 15초 여기서도 보면, 자, 여기서도 보면 롤링에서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예요. 이 돌아가는 부위 있죠? 요 부위를 제외한 나머지 부위가 얼마나 고정이 잘 됐느냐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쵸? 여기가 딱 상체가 딱 고정이 되니까 골반 착 돌아가는 게 기가 막히게 보인단 말이야. 요런 것들. 그리고 골반이 착 돌아가는 데는 좋네요. 그리고 1분 29초를 보면 여기 있죠? 여기 우리 이 포즈 많이 알죠? 이거 분명히 많이 봤을 거예요, 다들. 여기서 만약에 이 하체를 들었다 내렸으면 바로 대학생 댄스 동아리 느낌 나는 거야. 근데 다행인 게 이렇게 발이랑 손으로 동작에 약간 의외성을 가져갔어요. 여기서 만약에 골반 들어서 내렸다, 그럼 바로 이런 거 되는 거야. 바로 대학생 댄스 동아리 되는 거야. 근데 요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좋았던 것 같아요. 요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가 제가 효린 이번 곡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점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곡을 너무 기대를 많이 했어요. 달리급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기대를 했던 게 제 잘못이었던 걸지도 모르죠. 네, 그건 제 잘못일 수도 있어요. 분명한 건 효린은 훌륭합니다. 정말 훌륭해요. 아니, 최고예요. 효린은 최고예요. 근데 안무가 나쁘진 않은데 이게 베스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멤버십에서 좀 진행을 해볼까 해요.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이 좀 많이 반영이 돼 있다 보니까 실은 여기서도 멤버십에서 해야 될 이야기를 지금 몇 개를 좀 드리긴 드렸어요. 좀 아쉬운 부분들에 대해서. 근데 어떤 분들이 좀 어느 정도는 좀 이런 이야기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 뭐 또 댓글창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근데 일단은 제 생각을 일단 말씀을 드린 거예요, 솔직하게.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 이제 진짜 좀 이 부분은 좀 아니다라고 생각됐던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 멤버십에서 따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길 바라고요. 어렵네요. 너무 기대를 많이 했을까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멤버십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십으로 같이 가시죠.